안녕하세요. 듣다 보면 관심 가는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2021년 7월 9일 DC인사이드 안티캣맘 갤러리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캣맘과 전쟁 중이니 도와주세요 라는 제목의 글에는 자신이 남산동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으로 언젠가부터 자신의 거주지 주변에 고양이 사료를 포함한 경고문이 붙기 시작했으며 그 경고문을 읽고 매우 불쾌했다 라고 전달했습니다. 그 경고문의 내용은 그릇과 사료는 캣맘 본인이 연 800만원을 사용한 사유재산이기에 함부로 손댈 시 6년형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다 라는 내용의 협박성 글이었습니다. 이에 작성자는 사료를 챙겨주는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본인 집에 데려가 키우던지 왜 주민들이 사용하는 공간에 피해를 줍니까? 라고 답변을 적어붙였고 이후에도 아무런 진전이 없자 시청에 문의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청 직원과 통화가 오고 가며 한 달여의 시간이 흘렀고 캣맘은 남산동 주민이 아니라는 사실과 고양이들로 인한 차량 긁힘 사고, 쓰레기 봉지 훼손 등 많은 불편사항이 접수되고 있으며 빌라 주인 또한 자신의 빌라에서 고양이 사료를 주는 행위에 매우 불쾌하게 생각한다 라는 내용을 듣게 됩니다. 이후 작성자는 축산과 담당자의 조언을 받아 사료를 모두 폐기 처분하였고 왜 남산동 주민도 아닌 사람이 남의 동네에 민폐를 주느냐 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휴대폰 번호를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과와 시정은커녕 사료를 준 것으로 보이는 남녀가 작성자에게 전화하여 어마어마한 폭언을 쏟아부었고 이후에도 단체장이라는 사람과 어르신으로 들리는 목소리의 여성에게도 폭언을 듣게 됩니다. 현재 상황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 채 진행 중에 있으며 이 글을 접한 네티즌들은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소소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